아직 계신가요? 얼어붙은 낯선 땅 위에서 젊은 날의 마지막 숨을 내쉬던 그대들, 우리는 압니다. 그날의 한강, 낙동강, 장진호, 백마고지가 누군가의 이름 위에서 버텼다는 것을. 1950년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들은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나라를 위해 그들의 청춘을 걸었습니다. 22개 나라, 195만 명의 젊었던 영웅들. 그들은 서로 다른 나라에서 각각 다른 계절에 한국에 도착했지만 마음만은 하나였습니다. 낯선 언어, 낯선 하늘 아래에서 우리를 위해 총을 들었고, 우리를 위해 총을 버리기도 했습니다. 누군가는 장진호의 얼음 속에, 누군가는 낙동강의 진흙 속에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중 3만 7천여 명이 끝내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멈췄던 그 자취가 있었기에 우리는 다시 걸을 수 있었습니다. 70여 년이 지난 지금 그들의 이름은 바람이 되어 이 땅을 스칩니다. 기념비의 낡은 철판 위에 새겨진 그 이름들, 그 속에는 우리가 지켜야 할 약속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자유와 평화는 그들의 희생 위에 세워졌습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의 용기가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기억하겠습니다. 아직 거기 계신가요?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더 늦기 전에 눈물로도 어림없는 작은 예우를 당신들께 바칩니다.